네, 하나님의 기대와 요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더욱이 그런 상상을 해보셨을 거예요. 신이 없다면 어떨까? 신이 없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모태 신앙이기 때문에 신이 없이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적어도 역사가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는 시대 안에서 신이 없던 시대는 없으니까 신이 없는 세상을 상상하기가 참 어려워요. 신이 없다면, 신이란 존재가 없다면 우리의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보다 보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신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인간은 세상과 자연 앞에 나약한 존재이고 그로 인해서 자신의 한계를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해결하거나 자신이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을 살다가 마주하게 되죠. 살다 보면 원인 모를 어려움과 극복하지 못한 어려움을 마주하면 내가 그거를 해결 못하니까 우리는 나보다 더 크고 위대한 무언가로부터 도움받기를 원하게 됩니다. 또 다른 차원에서는 인간이 모여서 사는 모든 곳은 그 사회를 유지하는 질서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 질서 안에서 인간은 무언가를 더 이루고 쌓기 위해서 경쟁할 것이고, 그리고 그 기준이, 그 질서를 유지하는 기준이 인간의 삶의 성패와 행복을 좌우하는 기준이 되겠죠. 그럼 그 기준이 신인 것이죠. 저의 생각이 부족할지 몰라도 제 생각에는 인간의 삶에 신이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떤 인간도 자신의 삶에서 신의 존재를 제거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신이 있냐 없냐 하는 논쟁은 굉장히 소모적이고 불필요한 논쟁일 것입니다. 중요한 건 나는 어떤 신을 믿을 것인가? 우리는 어떤 신을 믿어야 하는가 하는 문제이죠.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신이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고백을 하죠. 근데 그 말은 세상의 신이라는 존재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 한 개밖에 없다 라고 하는 수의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 믿어야 할 유일한 신은 하나님뿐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앞서 말했듯이 세상에는 참 신이 많아요. 오늘 함께 읽은 말씀 17절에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도 많고 주도 많다. 성경이 쓰인 몇천 년 전도 그리고 지금의 오늘날의 세상도 신이 많고 참 주인 되는 것도 많습니다. 그것들이 기독교인들이 보기에는 참되던 참되지 않던 그것들은 이미 많은 인간의 생각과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들의 주인이 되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유일신 사상인 거예요. 이 세상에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알아야 해요. 그저 이 세상의 신은 하나님 한 분뿐이다, 다른 신은 다 가짜야, 짝퉁이야 라고 말하는 선언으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제대로 알지 못하면 제대로 믿을 수도 없습니다. 풍요의 신 바알, 그거 가짜 신이야. 그거 가짜 신이야. 진짜 신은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정말 풍요로워지고 싶다면 진짜 신인 하나님을 믿어야 해 라고 생각한다면, 뭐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있잖아. 그거 가짜 신이야. 때문에 진정 아름다워지고 싶다면 하나님을 믿어야 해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다 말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욕망과 기대를 성취하기 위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가장 강하고 가장 위대한 신을 믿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려고 하는 것일 뿐이죠. 그것은 여전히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장 강하다는 신, 가장 위대하다는 신을 섬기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숭배하는 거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죠. 그 사람에게는 여전히 풍요가 신이고 아름다움이 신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대가 나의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바람이 나의 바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 되는 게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신이요 나의 주인 되심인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관하여 관심 가지는 부분은 세계를 창조하신 분으로서의 그 전지전능한, 가장 위대하고 힘 있는 분이라는 그 위엄과 권능에만 관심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소망하는지 그것에는 관심 갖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에만 관심 가질 뿐 하나님의 마음은 알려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친구나 연인을 예로 들어 볼게요. 누군가를 만나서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고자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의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만약 상대가 내가 가진 것들과 나의 능력에만 관심을 갖는다면, 내가 해낸 것들과 내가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는다면 그 관계는 더 이상 깊어질 수 없을 거예요. 처음에는 물론 그런 것들로 인하여 관심 갖게 되고 관계가 시작될 수 있지만 깊어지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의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삶의 방향과 가치, 비전 등을 나누고 공감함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마주해야겠죠. 그 사람을 이루고 있는 그 본질을 마주하고 그 사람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실망하고 끊어지기 마련이에요. 하지만 본질을 이해하고 그 사람 자체에 집중하고 그렇게 사랑을 나누는 관계는 상대의 능력과 그리고 그 사람이 이룬 업적들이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오면 마음을 모으고 힘을 합쳐서 함께 나눈 삶의 방향과 가치 비전들을 향해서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가겠죠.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듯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의 관계를 맺으면서 깊이 있고 끊어지지 않는 돈독한 관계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그 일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은 어떤 방향과 기대를 품고 계신 분인지, 하나님이라는 분의 본질을 바라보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설명하고 있는 말씀 중 하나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기대와 요구를 하고 계시는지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2절에서 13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에서 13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기대하고 요구하는 바예요. 근데 참 소박하지 않아요, 여러분? 목숨을 바치라는 것도 아니고 전재산을 바치라는 것도 아닙니다. 어려운 미션을 수행하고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으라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딱 하나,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거를 억지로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말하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대하고 요구하는 것이 이거예요. 이것뿐입니다. 이게 전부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대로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다른 신들은 신을 위해서 인간을 혹사시키고 인간에게 무리한 것을 요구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바라시기에 말씀대로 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수단과 도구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자신의 소모품으로 우리를 여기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마음을 다해 사랑해 주십니다. 때문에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하나님 자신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의 행복하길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행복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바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신도 많고 주인도 많아요. 정말 많아요. 사람이 만든 것이 신이 되기도 하고요. 사람이 만든 것이 세상의 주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이 만든 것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이 만든 것이 사람들이 살아갈 이유가 되기도 해요. 또는 사람이 신이 되려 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죽이고, 사람이 사람을 이용하고, 사람이 사람을 수단과 도구로 전락시키는 세상이죠. 그러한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나 쉽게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진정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성패를 좌우하고 내 삶을 이끌 주인이 누구인지 고민하기보다 지금 당장에 나에게 이익이나 불이익을 주는 누군가가 아니면 무언가가 나의 주인이 되어버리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유혹과 어려움들이 이 세상에 도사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래요. 우리들의 진정한 신은, 내가 믿어야 할 신은, 내 삶의 유일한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신이요, 진정한 내 삶의 주인이 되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수단과 도구로 이용하지 않으십니다. 유일한 신이요, 유일한 주인은 우리의 행복을 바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순간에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17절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권능의 하나님이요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때때로 무섭고 단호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저는 신앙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관계가 되어야 하는데 사랑의 관계 속에서 두려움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는데 상대가 무섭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들은 정해져 있어요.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거짓 신과 주인들이 사람과 생명을 수단과 도구로 전락시키면서 주인 노릇하려는 것을 가만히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그러한 일들에 결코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한 일들에는 단호하고 분명하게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이 세상의 신이 되려고 하는 사람, 자신이 누군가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사람과 생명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물론 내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나 고민은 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대상으로 봐야지 두려움의 대상으로 여길 필요는 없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요, 뇌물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말씀대로 사는 것이지 물질이나 다른 무언가가 아닙니다. 사람과 생명을 수단과 도구로 여겨서 세상적으로 성공한 뒤에 아무리 많은 금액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않고 아무리 대단한 무언가를 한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젊은 날에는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일단 세상적으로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이외에 다른 주인을 섬기든 아니면 내가 주인이 되든 일단 성공하고 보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게 되기까지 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면 우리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무언가를 이루지 않아도, 여러분이 성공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하루의 삶 동안 최선을 다해서 말씀대로 사는 것, 그것만을 바라실 뿐입니다.
하나님은 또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재판하시며 나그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구절이 하나님의 어떤 방향과 비전이 담긴 메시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한테는 익숙한 구절이죠. 성경에 자주 나오는 익숙하고 뻔한 말씀이에요. 근데 정말 여러분 곱씹어 볼수록 이 고아와 과부를 공정하게 재판하시며 나그네에게 먹을 것을 주신다, 이 말씀은 진짜 감격에 차오르는 말씀입니다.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는 당시에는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보호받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런 권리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오늘날에 보호자가 없는, 엄마 아빠가 없는 한 아이가 재벌의 자녀와 어떠한 문제로 재판을 받게 되었을 때 그 재판이 정말 사람 대 사람으로 공정하게 이루어진다면, 우리들의 세상이 그렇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이 외국을 여행하다가 그곳에서 불의한 일을 겪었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똑같은 생명이라는 이유만으로 그곳에서도 자국민을 보호하듯이 그 나라가 여러분들을 공정하게 보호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세상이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세상에, 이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입을 것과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받는 사람이 없어지게 된다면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지구의 모든 나라와 사회가 그렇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근데 그 좋은 세상이 결코 상상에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반드시 그런 세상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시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이 있으니까 세상은 언젠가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19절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인데요. 19절 말씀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그네를 사랑해야 하는 것은 당신들도 한때 이집트에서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라고 하는 나라에 나그네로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집트 땅 안에서 아무런 권리가 없었고 이집트의 보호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냥 나그네로 그 땅에 얹혀 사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이집트가 요구하는 무리한 것들을 아무 말 없이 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굶주리고 헐벗어도 이집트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책임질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 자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나그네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사람 대접 못 받는, 그냥 수단과 도구로 전락되어지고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답게 살게 하셨고 생명답게 살 수 있도록 약속의 땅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십니다. 너희도 나그네를 사랑해라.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종교에서 그 종교들마다 기독교 못지않게 놀랍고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곤 합니다. 기적이나 이적, 치유나 방언, 막 놀라운 경제적 성공은 기독교 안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종교들 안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허나 기독교가 다른 것이 하나 있다면 그 놀라운 일들이 그저 하나님께 수혜를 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는 책임과 의무가 따릅니다. 기적을 체험했다면, 놀라운 일을 경험했다면, 작던 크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는 그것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대와 바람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돼서 이 모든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받았다면 나에게 그 구원과 은혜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고 나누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지어진 것입니다. 아무에게도 도움받지 못하고 입을 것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나그네와 같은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런 구원을 경험해 보신 사람도 있을 것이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반드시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고 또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그 구원의 때에, 그 은혜의 때에 우리는 결코 그 구원의 수혜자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도움을 받은 것으로, 은혜를 받은 것으로, 구원을 받은 것으로 그냥 끝나버리면 안 됩니다. 그냥 그것에 만족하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그네를 사랑해야 하는 책임과 의무가 지어진 것처럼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임했다면 우리에게도 책임과 의무가 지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려움과 고난으로부터 건져내 주시고 그것을 이겨나갈 힘이 되어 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그러한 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한 구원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우리들에게 기대하는 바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알면 알수록, 물론 부담되는 부분도 있지만 알면 알수록 아, 진정 우리가 사랑해야 하고 진정 믿어야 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게 돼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셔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행복을 기대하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셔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과 같이 지낼 수 있고 같이 예배할 수 있고 친구 될 수 있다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기대와 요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뭘 기대하시는지, 하나님이 뭘 바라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진심으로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말씀대로 살아가는 데 최선을 다하는 우리 신세청 한 명 한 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